녹화가 안 되고 있었네. 예, 오늘 교쇼 엔진카량 엔진 세팅을 받습니다. 오늘 세팅 본 날씨는 습도가 매우 높고 흐린 날씨예요 지금. 그러니까 맑은 날하고 이렇게 흐린 날하고 엔진 세팅 값 자체가 달라요. 근데 오늘 흐린 날 기준으로 잡았어요. 네, 이거 감안하시고 이후에 엔진이 시동이 꺼지거나 너무 잘 나간다거나 좀 이상 증상이 보일 때는 바로 연락 주시고, 제일 중요한 거는 시동이 잘 안 걸리거나 꺼질 때는 여기 나사 보이세요? 여기 요거 이 나사를 조이면 RPM이 올라가요. 공회전 RPM이 올라가고, 이거를 풀면 공회전 RPM이 낮아지는데, 현재 <clears throat> 공회전 RPM을 상당히 낮게 잡아놨어요. 엔진 상태가 좋아가지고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제가 뭐 이렇게 하세요, 공회전 나사를 조이세요 그러면 이거를 시계 방향으로 조이시면 되고, 푸세요 그러면 이걸 푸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메인 니들을 조이세요 그러면 이거를 5분에서 10분씩 이 정도 이렇게 조이시고, 푸세요 그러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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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 5분 10분 푸세요, 이렇게 5분 10분 또 푸세요, 이런 식으로 푸세요. 조이세요 그러면 이렇게 조이고 보고 또 이렇게 더 조이고. 이게 메인 니들, 이게 메인 니들, 이게 아이들 조정 나사입니다.